번째 시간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서로 한번 인사할까요? 화평하게 하는 자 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인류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 나라와 나라 사이에, 민족과 민족들 사이에, 때로는 종교 집단들 사이에 예. 크고 작은 전쟁들이 끊임없이 일어났고, 그래서 인간의 역사는 피로 물들어 왔습니다. 오늘날에도 세계 곳곳에는 전쟁이 지금도 진행 중인 곳이 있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은 사랑하는 사람들끼리도 싸웁니다. 자존심을 내세우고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싸웁니다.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 더 쉽게 경쟁심, 시기, 적개심, 분노 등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화평, 이 평화라는 주제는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팔복 설교를 주실 그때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도 의미심장한 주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활동하던 시대 어떠했을까요? 그 시대도 결코 평화로운 시기는 아니었습니다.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를 외치던 그때에 로마는 자신들의 병력으로, 자신들의 칼과 창으로, 무기로 전 지역에 평화를 이루었다라고 말했지만 피정복자인 이스라엘은 결코 평화롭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생산하는 많은 부분이 세금이란 명목으로 빼앗겨져야 했습니다. 군인을 앞세운 로마인들의 통치에 인권은 유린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별히 유대인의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 당시에 그 시기는 평화로운 시기가 아니라 어쩌면 가장 굴욕적이고 비참했던 시절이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선택한 민족, 선민이잖아요. 선민, 성민이 아니라 선민. 하나님께서 선택한 민족인 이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우상을 섬기는 로마에게 지배당하고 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위에 우상을 섬기는 로마가 있다는 것이 상당히 굴욕적이었습니다. 다윗 가문이 아닌 헤롯 가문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직함을 행세하고 있는 것도 이 유대인들에게는 엄청난 수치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기회만 생기면 무기를 들고 지배자들에게 항거하게 됩니다. 역사학자들은 예수님께서 자라고 활동하신 이 갈릴리 지역이 팍스로마나 로마의 평화 시기에 산발적인 게릴라전이 가장 많이 일어난 곳이다라고 말합니다. 갈릴리가 그런 곳이었습니다. 좀 조용한가 싶으면 또 분개하고 일어서고 또 시위하고 싸우고 다투던 지역이 갈릴리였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기회만 생기면 이 로마를 대적하려고 하던 사람들에게, 로마를 향하여 분노나 적개심으로 가득한 유대인들에게 강자의 논리를 펼치면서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강한 무기와 강한 군대만이 평화를 만들고 지킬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강자의 논리를 가진 자들에게 화평하게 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는 이 말씀으로 비교와 경쟁과 승리가 아닌 서로 용납하고 공존하는 평화를 만들어내는 그 사람이 복이 있다고, 그런 사람의 관심과 노력이 평화를 만들고 평화를 지켜가게 된다라고 역설하고 계신 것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의 이 원어적인 정확한 번역은 평화롭게 하는 사람, 평화를 위해 일하는 사람, 평화를 일구어내는 사람, 이런 뜻입니다. 다툼과 불화와 경쟁과 분쟁이 있는 곳에 뛰어들어서 서로를 화해하게 하는 사람, 그 사람이 화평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욕심을 버리고 다른 사람들을 인정하며 함께 살기를 꾀할 뿐만 아니라 경쟁하고 싸우는 자들을 더 이상 싸우지 않도록 중재하는 사람이 화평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너 이러면 지는 거야 하고 불 붙이는 사람 말고, 예, 서로 서로 화해하게 만드는 사람이 화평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분노를 삭이도록 권하는 그 자가 화평하게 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려면 우리는 자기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자존심을 꺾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남에게 대접받기보다는 먼저 대접하고 봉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미움을 몰아내고 사랑으로 우리의 가슴을 데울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화평하게 하는 자의 삶을 사셨던 대표적인 분이 누구실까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평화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이 땅에 오셨을 때 탄생 소식을 전하던 천사가 뭐라고 노래합니까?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평화로다. 예수님은 사람과 사람 사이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화목을 이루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근거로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로 불러들이시고 그들에게 평화를 가르치시고 자신의 목숨을 지불하셔서 참된 평화를 이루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처럼 사랑과 용서로, 겸손과 섬김과 양보와 희생으로 평화를 이루는 사람, 화평하게 하는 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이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화평하게 하는 자가 누구를 봅니까? 하나님을 보기 때문입니다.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기 때문입니다. 사랑과 용서의 하나님을 믿고 그 사랑과 용서를 실천하여 평화를 만들어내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은 참된 아들이다, 너 내 아들이다 라고 여기신다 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그 일을 이루어냈습니까? 신약에 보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평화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초대교회 역사에서 우리는 이것을 배웁니다. 초대 기독교인들은 핍박자들, 그들의 목숨을 유린하는 자들, 그들 앞에서 분노하기보다는 용서를 실천했습니다. 적개심보다는 동정심을, 측은함을 가졌습니다. 스데반은 죽어가면서도 그를 죽이는 사람들을 향하여 이를 갈지 않고 하나님께 용서해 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의 희생을 배운 그들은 믿음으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인으로 불렸습니다. 그들의 그 삶이 누가 봐도 하나님의 아들이라 인정받는 삶이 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천구백팔십 년 러시아와 나토 가입국들 사이에 긴장이 고조된 적이 있습니다. 폴란드에서 일어난 그 노동운동에 촉각을 곤두세운 러시아가 군대를 폴란드로 파견하려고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때 나토 연합군은 안 된다고 막았었습니다. 어쩌면 전쟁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 상황에서 프란츠 알트라는 독일의 군사 전문 저널리스트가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이 알트는 자기는 군사 전문 저널리스트거든요. 각국의 군사력과 대량 파괴 무기의 상황을 잘 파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핵무기로 무장한 나라들끼리 충돌하게 되면 전 세계는 걷잡을 수 없는 파멸의 길로 빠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는 어떻게 하면 이 전쟁을 멈출 수 있을까? 평화를 유지할 수 있을까? 그 전쟁의 위기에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행히 그 대립은 전쟁으로까지 발전하지는 않았지만 이 알트의 고민은 그 이후에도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예수님의 산상설교에서 자기의 고민의 답을 찾게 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가 받는 이 복에서 그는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이 년에 평화는 가능하다라는 책을 쓰게 됩니다. 그는 전 세계가 독자적인 삶의 원리를 버리고 예수님의 교훈을 따르기만 한다면 이 세상에 평화는 가능하다라고 외쳤던 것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 전 세계의 평화 운동이 막 들끓던 그 시기에 그 책은 유럽 각국의 언어로 번역되어 수백만 부가 팔려 나가면서 전 세계 평화운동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책은 팔십구 년도에 우리나라의 산상설교의 정치학이라는 제목으로 번역되어 출간되기도 했습니다. 팔십 년대 초 전 세계를 움직였던 평화운동, 전쟁 무기를 줄이자는 외침, 핵무기를 없애자는 움직임의 배후에는 예수님의 산상설교가 놓여 있었고, 예수님의 산상설교는 공산주의 국가들, 민주주의 국가들의 높은 담을 허무는 원동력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도 예수님의 가르침만이 높은 담을 허물어 버리고 결코 섞일 수 없고 하나 될 수 없는 그들이 하나 되고 연합하고 화목하게 되는 유일한 방법이 될 줄로 믿습니다. 경쟁하고 싸우고 이기는 사람이 아니라 평화를 위해 노력하고 평화로운 관계, 평화로운 상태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진정 복이 있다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이번 한 주간 저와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가정이든 일터든 학교든 어디든 우리를 통해서 평화가 성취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제가 화평하는 자, 화평하게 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비교 경쟁이 아닌 용납과 공존으로 평화를 만들어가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선으로 악을 이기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무너진 데를 막아 세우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제가 피스메이커, 주님의 그 평화를 전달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런 평화의 사람으로 이 한 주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한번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우리 찬양팀, 이 고백 찬양팀 아마 틈틈이 이 사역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아는데, 아버지, 이 찬양팀도 가는 곳마다 강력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역사하시고 쓰임받는 자리, 자리마다 놀라운 은혜가 폭포수같이 임하도록 주님 사용하여 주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찬양팀을 위해서도 우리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그리고 우리 고백 워십팀을 위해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